안녕하세요. 이소장입니다. 대구 전지역에 원룸, 투룸, 쓰리룸 주인세대 전월세를 다량으로 보유하고 있으니 구독해 놓으셨다가 필요하시면 언제든지 연락주세요. 제가 원하는 위치에 구해드리겠습니다. 오늘은 월촌 지하철역과 월촌시장 주위에 풀옵션 투룸 월세가 나온 게 있어서 영상을 촬영하러 나왔습니다. 층수는 이 층이고요. 보증금 오백에 관리비 포함해서 사십만 원입니다. 입주는 즉시 가능합니다. 요 들어오는 입구입니다. 거실입니다. 거실은 사 미터, 사 미터입니다. 거실 바로 앞에 베란다 겸 이렇게 세탁실입니다. 주방 바로 옆에 화장실입니다. 방입니다. 방은 사 미터, 사 미터. 방향은 동향 방향으로 되어 있습니다. 입주는 즉시 가능합니다. 앞으로도 더 좋은 영상으로 이렇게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